형님들, 아, 네, 오늘 또 방구석 백수새끼 마누라 돈으로 리요마라는 스시를 먹으러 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는 어, 진짜 완전히 일본에 온 느낌을 받을 수 있게끔 잘 꾸미셨어요. 미국에서는 오리지널 스시집을 찾기 힘든 게 대부분 롤을 많이 만들지 오리지널 스시를 제대로 하는 집은 많지가 않아요. 주문은 Chirashi bowl 두 개, 가라아게 그렇게 해서 백삼 불 나왔고요. 먼저 녹차를 내어주는데 아주 맛있습니다. 진저와 당근으로 맛을 낸 예, 샐러드라는데 이거는 먹어본 샐러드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아주 깔끔합니다. 미소는 그냥 일반적인 미소에다가 미역을 넣은 맛입니다. 특별한 맛은 없어요. 이건 치킨 가라아게인데 무슨 스폰지 맛이 납니다. 바삭하지 않고 정말 눅눅한 말도 안 되는 맛이었어요. 다음은 메인 메뉴인 Chirashi bowl인데 이게 숙성이 잘못된 건지 아니면 신선도가 떨어지는 건지 전문가가 아니라서 이런 말 좀 하기 그렇지만 아주 푸석하고 건조한 생선의 맛이었어요. 전문가분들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결론은 재방문 의사는 없습니다.
미국백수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